집 보는 날.
안녕하세요 여러분, 집 보는 날이에요. 오늘은 시흥의 한 인기 신축 현장을 소개합니다. 집 안으로 들어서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트인 전망입니다. 모든 세대가 막힘없는 view를 자랑하고 남향 위주의 배치라 하루 종일 채광이 좋아요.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거실에 서면 답답함은 전혀 없습니다. 도보 10분이면 지하철역이 나오고 학교나 마트, 병원, 시장까지 생활 인프라가 완벽하게 갖춰져 있어서 누구나 살기 좋은 집이에요. 주방은 디귿자 구조로 넓게 설계되어서 아일랜드 식탁과 충분한 수납 공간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요. 화이트톤 상하부장에 우드 포인트가 들어가 따뜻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주고 3구 가스쿡탑과 넓은 싱크 볼까지 갖춰져 있어서 요리할 때도 편리합니다. 방은 총 3개인데 안방은 여유 있는 크기의 침대와 장롱을 두고도 넉넉한 공간이 남아요. 안쪽에는 부부욕실이 마련돼 있어서 아침 준비 시간이 겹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파우더룸 공간까지 따로 있어서 깔끔하게 옷과 화장품을 정리할 수 있죠. 작은 방과 중간 방도 크기가 넉넉해서 자녀방, 서재, 취미방으로 활용하기 좋고 한쪽 방에는 발코니가 있어서 빨래나 간단한 수납도 가능합니다. 이 집의 또 다른 매력 포인트는 옥상 개인 텃밭이에요. 상추, 토마토, 허브 같은 작물을 직접 기를 수 있는데요. 주말마다 가족과 함께 텃밭을 가꾸며 여유를 느낄 수 있겠죠? 주차는 세대별 100% 자주식이라 편리하고 대중교통 접근성도 좋아 자차나 지하철 모두 이동이 쉽습니다. 무엇보다 잔여 세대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점. 역세권, 학세권, 풀인프라, 트인 전망, 옥상 텃밭까지. 이런 조건을 다 갖춘 집은 쉽게 만나기 힘들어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서둘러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오늘 보신 집 마음에 드셨나요? 직접 둘러보고 싶으시다면 언제든지 집 보는 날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그럼 또 다른 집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우리 내일도 같이 집 보러 가요.